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둘, 셋, VRAVE. 안녕하세요, 비근입니다. 네, 이번엔요 제가 일본에서 미용학교를 나왔잖아요. 그래서 약간 일본의 헤어스타일, 네, 일본 하면은 뭔가 막 왁스 막 바르고 고데기 막 이렇게 하고 그런 머리, 네, 그런 머리를 조금 여러분들한테 튜토리얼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네, 조금 잘 못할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준비물은요, 네, 왁스 그리고 스프레이 준비해주세요. 왁스는요, 여러분들이 고르실 때 조금 세팅력이 좋은 왁스를 고르시고, 저는 광이 없는 왁스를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스프레이는 뭐 다 비슷비슷하지 않나요? 스프레이는 다 모르겠어요. 그리고 준비물은 고데기입니다. 고데기. 이런 저는 판고데기를 사용해줄게요. 네, 그럼 바로 헤어 해보도록 할 건데요. 헤어 잠깐만요. 세팅 이거 카메라 좀. 네, 머리 잘 보이나요? 얼굴 완전 길어 보이는데? <laughs> 근데 거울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를 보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하기 전에 다들 그런 말 한 번쯤 들어보셨을 거예요. 머리 말릴 때 뭐 이거 드라이기로 이렇게 좀 세워가지고 말리면, 막 방금 목소리 들렸어요? <laughs> 네. 세워가지고 말리면은 조금 볼륨감이 살아난다고 하잖아요. 그거 준비를 해줄 거예요. 고데기를 그럼 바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데기는요, 온도는 저는 한 170, 180도 정도로 맞췄습니다. 네, 이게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그러면요, 컬을 넣기 전에 뭐 어디를 먼저 해야 되냐, 근데 어디를 먼저 잡고 시작을 할 건지 말씀드리면은, 정수리가 있잖아요. 정수리에서 내려오는 이 한 움큼, 네, 요 머리를 잡아주시면 돼요. 머리를 잡고 이렇게 고데기가 있어요. 네, 그럼 머리를 잡아요. 한 움큼 잡아요. 잡고 이렇게 볼륨을 넣어주세요. 올린 다음에 여기 손을 잡으세요. 잡고 안쪽으로 한번 말아준 다음에 바깥쪽으로 이렇게. 아, 이게 실패했어. 잠깐만, 말을 하면서 하니까 너무 실패했어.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좀 반만 잡아주고, 네, 이렇게 잡아요. 그 다음에 여기를 킵 손으로 잡아주고 밖으로 안으로. 맞아. 이 펌이에요. 네, 이거를요 이렇게 내려오면서 죽도록 반복해주면 돼요. 맞아. 막 이거예요, 이거. 네, 그래서 이거 3처럼 약간 숫자 3 같은 모양이죠. 갈매기 같은 거.
네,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 해줬어요, 여기. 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앞머리 부분 있잖아요. 네, 앞머리는요, 아무래도 이거 다 빠글빠글하게 하면은 이렇게 틈새가 보일 수가 있으니까, 네, 만약에 이렇게 앞머리가 있다 그러면은 듬성듬성 잡아가지고 해주시면 되는데요. 네, 냅두세요. 안에 있는 거는 냅두시고, 네, 듬성듬성 잡아서 컬을 넣어주시면, 네, 뭔가 비어 보이지 않으니까, 네, 더 예쁘게 연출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거 긴 머리도 있는데 옆에 막 이렇게 짧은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은요, 여기 보이세요? 이런 것들은 그냥 동그랗게 말아주면 돼요. 네, 그러면 자연스럽게 섞을 수 있도록. 네, 그리고 뒷머리 어떻게 하냐. 뒷머리요, 그냥 이렇게 감으로 해주세요. 네, 감으로 해서 이렇게 잡아요. 네, 감으로 해주시면 돼요. 너무 간단하죠? 네, 이렇게 해서 고데기로 하는 작업은 끝나셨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그러면요, 드디어 왁스칠을 해볼 건데요. 왁스 진짜 어려워요. 네, 저도 사실 왁스를 그렇게 잘 바르는 편은 아니어서요. 이거는 여러분들의 또 재량에, 네, 이렇게 왁스, 이 정도? 이 정도 떠주시고요. 그 다음에 손바닥에 묻혀서 이렇게 잘 녹여줘요. 녹여준 다음에, 네, 이거를 또 말로 설명하니까 모르겠네. 네, 그냥 이렇게 다 이렇게 <laughs> 올려줘요. 지금까지 만들어놨던 것들. 근데 약간 그런 거죠. 머리 뿌리보다는 이 끝에 조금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네, 해준 다음에요. 이거를 그냥 손 이렇게 손 물갈퀴처럼 한 다음에 이렇게 듬성듬성 듬성듬성 내려줘요. 네, 잘 된 것 같아요 오늘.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냥 듬성듬성 내려줘요. 그리고 여기 옆으로 옆에 그렛나로 정리해준 다음에, 그리고 여기 위에 좀 듬성듬성 한 것들은 이렇게 손으로 모양을 잡아주면 돼요. 근데 이거 그냥 진짜 대충대충 하면 돼요. 사실 저도 잘 몰라요. 어때요? 이런 식으로 머리 해줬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요 헤어스프레이로, 네, 이거 흔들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고정해주면은 완성입니다. 손 좀 씻고 올게요.
네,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요, 약간 그러니까 일본 남자 헤어스타일 머리 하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약간 한국에서는 이게 좀 호불호가 갈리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걸 보고 와, 이걸 아침에 어떻게 이걸 하는 거지? 싶었는데 화장하는 것처럼 머리도 좀 관리의 하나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친구들이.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이런 조금 와일드한 머리 스타일 되게 좋아하는데 어떠셨나요? 네. 제가 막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막 멋있고 정말 그렇게 하진 못했지만, 네, 제가 하고 있는 방법. 사실 이것도 친구가 알려준 거예요. 이렇게 해서 머리 하는 법 알려드렸고요. 지금까지 비글이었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